안녕하세요. 엄마의가정식 순엄마입니다. 오늘 저는 냉장고에 있는 소고기를 가지고요, 소고기 냉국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소고기 불고기 거를 준비했고요. 소면이랑 그다음에 진간장, 고춧가루, 국간장 준비했어요. 마늘, 설탕 약간 준비했습니다. 고기는 볶기 위해서요, 작게 잘라주겠어요. 팬에 잘라놓은 소고기를 볶아주겠어요. 마늘 반 스푼 넣어주고요. 후추도 약간만 넣어서 볶아주겠어요. 볶아놓은 소고기에 물을 붓고 한 소끔 끓여주겠습니다. 거품이 끓어오르면 이렇게 살짝 걷어주세요. 국간장 좀 넣어주겠어요. 육수는 다 되었습니다. 식으면 고기를 건져내고 냉장고에 넣었다가 차갑게 육수 만들어서 먹을 거예요. 양념장에 만들 야채를 작게 잘라주겠어요.
양념장을 만들어 줄 건데요. 아까 잘라놓은 야채를 모두 다 넣고요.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3스푼, 마늘 반 스푼이에요. 반 스푼만 넣어주고요. 설탕 한 작은술 넣고요. 고춧가루 1스푼 넣어주겠어요. 참깨도 조금 넣어주세요. 참치액젓도 1스푼 넣어주겠어요. 다대기 양념장 다 완성되었습니다. 끓는 물에 면을 넣어주고요. 물을 한 2번 정도 찬물 부어주고 삶아주겠어요. 물이 끓어오르면 물을 반 컵 정도만 이렇게 넣어서 가라앉혀 주세요. 물이 두 번째로 이렇게 끓어오르고요. 넘치기 전에 많이 끓어오르면 물을 한번 반 컵 정도 더 넣어줄 거예요. 물이 끓어오르면 마지막으로 세 번째 넣어주고 불을 꺼주겠습니다. 냉장고에 차갑게 식혀놓은 육수를 가장자리로 이렇게 부어주겠어요.